자, 계속해서 에너지관리기능사 자, 필답 주관식 자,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론 공부하실 때 뭐 필답 준비하실 때 좀 더 확실하게 해주세요. 예, 왜냐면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 또 시험 보셔야 되고 현장에서도 자, 이론이 바탕이 안 되면은 그 기술은 쓸모가 없어요. 항상 이론이 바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론 반 기술 반 이게 가장 이상적이겠죠. 예, 그래야지 문제 해결할 때도 이론을 모르면은 문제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론이나 이런 거 공부하실 때 좀 더 확실하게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 문제는 요번에 에너지 관리 기능장에 나왔던 문제예요. 상당 증발량 엄청 쉬웠죠. 예. 자, 환상 증발량이라도 하며 표준 대기압에서 자, 100도씨의 포화수가 뭐죠? 100도씨의 건포화 증기를 변화시키는 경우에 뭐 시간당 증발량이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상당 증발량 킬로그램 per hour 단위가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100도씨의 포화수가 뭐죠? 100도씨의 건포화 증기로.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빨간 글씨로 해놨어요, 여러분들 포인트. 자, 그래서 다음 문제. 자, 다음 가로 안에 알맞는 말을 써놔라. 자, 공기에 대한 문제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1번은 실제 공기량, 자, 2번은 이론 공기량. 자, 그래서 우리가 이론 공기량은 뭐냐면은 우리가 연료를 이론적으로 우리가 완전 연소시킬 때 필요한 최소값의 공기량을 말해요. 자, 그러면 실제 공기량은 뭐죠? 예. 우리가 연료를 실제로 완전 연소시킬 경우 우리 이론 공기량만으로는 불충분해요. 그래서 이 부족한 공기를 뭐예요? 추가 공급해 주는 거예요. 자, 그때 추가 공기를 우리가 뭐라면 과잉 공기래요. 과잉 공기. 자, 그래서 이런 개념들은 여러분들 잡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옛날에 보일러 시공에 나왔던 문제인데 한 번쯤 뭐 또 나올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끄집어냈어요. 자, 요것도 좀 중요하죠. 예. 두 번 나왔네요. 자, 강관 굽힘 가공을 위해 쓰이는 기계에 관한 설명이다. 자, 안에 알맞는 말을 쓰시오. 그래서 우리 보일러 시공 있을 때도 한번 나왔고 2015년도 나왔네요. 그래서 자, 강관이 굽힘 가공을 위해 사용되고 있는 파이프 bending machine은 center former, end former, ram 실린더, 잭 또는 유압 펌프, 그쵸? 유압 펌프 등으로 구성된 자, 이동식. 제가 일부러 포인트 해놨어요. 자, 이동식 현장용은 뭐요? 램식. 자, 그 다음에 공장에서 동일 모양의 굽힘된 제품을 뭐 다량 생산할 때는 로터리식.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다음 문제. 자, 요것도 보일러 시공에 나왔던 문제인데 여기 좀 변형이 돼서 나왔어요. 자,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동용접에서 자, 격납댐 용제 두 가지, 그쵸? 인동납, 은납. 자, 격납 및 연납에서 뭐예요? 격납댐의 용융온도를 물어서 얼마요? 700에서 850. 자, 요거는 이 문제는 이렇게 딱 한 번 나오고 안 나왔어요. 근데 요거랑 유사하게 이제 두 번이가 나왔죠. 자, 연납댐 용융온도는 얼마요? 200에서 300도씨다. 자, 다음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또 나올 수 있어요. 자, 97년에 나오고 99년에 나왔죠. 자, 격납 용접재 종류 두 가지, 그쵸? 인동납, 은납. 자, 근데 이때 납재료 용접에 의한 격납과 연납의 구분 온도는 몇 도냐? 450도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한 번쯤은 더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연납된 온도, 격납된 온도 제가 써놨어요. 참고사항. 자, 다음에 이제 또 이 문제 잘 나왔죠? 자, 복사난방의 단점 세 가지를 쓰셔. 제가 네 가지 해놨으니까 세 가지만 쓰세요, 여러분들은. 자, 여러분들 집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 복사난방에서 뭐 천정이나 벽, 바닥. 보통 우리는 집이 바닥에 많이 돼 있죠. 자, 그래서 설비비가 많이 들고, 자, 예열 시간이 길어 부하 변동에 대응하기 어렵고, 자, 또 매립되어 있어서 우리가 고장, 수리, 점검이 어렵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멘트. 자, 우리 시멘트층이죠. 표면보, 모르타르층이 균열이 발생하기 쉽다. 자, 그래서 요거 세 가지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혹시 몰라서 우리가 복사난방의 장점을 쓰라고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뭐죠? 온도 분포가 균일하고, 자, 방열기가 없으니까 뭐요? 실내 공간 이용률이 높고, 자, 골고루 우리가 쾌감도가 좋고 열손실이 적다. 자, 다음 문제. 자, 요 문제도 상당히 잘 나온 문제 중에 또 하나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한꺼번에 다 묶어버렸어요. 그래서 요 부분은 여러분들 설명을 좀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안을 채우셔. 세 번씩이나 나왔어요. 그럼 또 나와요, 이 문제는. 자, 팽창 탱크는 몇 도? 100도씨 이상의 온도에 견디는 재질로 하며, 자, 개방식일 경우, 자, 최고 높이는 방열관이나 방열코일 면보다 뭐요? 자, 1m 이상 높게 설치한다. 이거는 우리 1차 필기에도 가끔 나와요. 1m 이상. 자, 또한 밀폐식 팽창 탱크의 경우, 자, 배관계통 내의 압력이 제한 압력 이상 되면 뭐요? 자동적으로 과잉수를 배출할 수 있는 뭐요? 자, 방출 밸브를 설치해야 된다. 그쵸? 릴리프 밸브나 뭐 이런 걸 써야 되겠죠? 자, 방출 밸브를 설치해야 되고, 자, 팽창 탱크 용량은 보일러 및 배관 내 보유수량이 얼마요? 200리터 이하인 경우는 20리터 이상. 자, 100리터씩 초과할 때마다 얼마요? 자, 10리터를 가산한 용량으로 한다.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시험 문제가 이렇게 한번 또 나왔고, 자, 이걸 다 가로쳐기 해놨어요. 200, 20, 100, 10. 자, 이렇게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암기하시기 쉽잖아요. 200, 20, 100 초과 시마다 10. 얼마나 쉬워요. 자, 이런 문제는 틀리면 안 돼서 팽창관의 끝부분은, 자, 팽창 탱크 우리 바닥면보다 25mm 높게 설치한다. 자, 다음 문제. 자, 이건 제가 한꺼번에 그냥 다 뽑아냈어요. 2013년도하고 2018년도에 나왔는데, 자, 이 문제는 뭐 거의 유사해가지고 제가 그냥 한꺼번에 묶어놨습니다. 그래서 FC를 뭐냐? 여기서 골라라 이거예요. Fan coil unit, 말 그대로 fan coil unit. 자, convector. 자, air vent, 공기 빼기 밸브, RV, 라디에이터 밸브, 방향일 밸브. 자, 요런 문제는 자, 두 번이 나왔네요. 13년도, 18년도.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유사성 있게 나오니까 자, 똑같이 100% 나오는 경우도 있고 살짝 돌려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문제가 그 문제다. 자, 요것도 자, 12년도, 16년도에 나왔네요. 자, 우리 자동제어에서 피드백 제어부의 종류 네 가지 써라. 아, 이거 틀리면 안 돼요. 검출, 비교, 조절, 조작. 아, 그래서 검출부, 비교부, 조절부, 조작부. 이 문제는 우리 에너지 말고 다른 데서도 많이 나오니까 절대 틀리시면 안 돼요. 자, 100번. 자, 유체를 일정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고 역류를 방지하는데 사용하는 체크 밸브를 구조에 따라 분류되는 명칭 네 가지를 써라. 아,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맨날 그랬죠. 우리 스윙식, 그 다음에 리프트식 항상 얘기했었죠. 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또 나오니까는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스윙식, 우리 수영 잘하면 어떻게 돼요? 아유, 뭐 수직 수평 배관 다 쓰죠. 자, 리프트식은 어디만 쓴다? 수평 배관에만 쓴다. 왜냐면 수직 배관에는 얘는 밀려서 못 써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형, 리프트형, 자, 해머리스형. 해머리스형은 여러분들 소방 펌프 주 메인 배관에 보면은 자, 우리가 보통 스모렌스키 체크밸브 있죠? 예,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볼형, 말 그대로 자, 구슬이 들어가 있어요. 구슬 모양. 자, 그 다음에 이중 플레이트형. 자, 여기를 우리 보통 듀얼 플레이트라고 불러요. 그래서 네 가지 써라. 그러니까 저는 다섯 가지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거 쓰시면 됩니다.